네, 오늘 소식은 오픈에이아이, 챗지피티 만드는 회사이죠. 샘 알트만이 운영하고 있는 이 회사가 이제 <laughs> 비상상태로 돌입했다, 이 소식입니다. 뭐 code yellow, orange, 마지막 단계가 레드라는데 이 코드 레드는 지금 이제 빠르게 따라잡지 못하면 뒤처져 버린다, 우위를 놓쳐버린다, 아주 심각하게 생각하는 단계라고 합니다. 이제 챗지피티를 위협하고 있는 게 바로 구글의 제미나이 쓰리죠. 현재 구글 제미나이 쓰리는 챗지피티 파이브를 넘어섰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챗지피티 다음 버전, 뭐 오 점 오가 됐든 육 버전이 됐든 그게 제미나이 쓰리를 넘지 못하면 오픈에이아이의 위기설이 더 대두가 될 것 같습니다. 구글이 확실히 잘하는 게 크롬이나 뭐 유튜브 이렇게 학습할 수 있는 자체적인 데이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에이아이 만드는데도 훨씬 유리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에이아이는 미리 학습할 수 있는 데이터의 양과 질이 중요하다 보니까 브라우저 이런 거 갖고 있는 구글이 엄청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밖에 없죠. 제미나이 쓰리도 지피티를 앞서고, 그 다음에 나노바나나 프로, 저도 써봤는데 뭐 지피티 이미지 이런 거 잽도 안 됩니다. 그냥 <laughs> 나노바나나 프로는 미쳤어요. 그래서 지피티 다음 버전에서 솔직히 비슷해도 안 될 것 같고, 어, 얘네보다 훨씬 더 나은 거를 내놔야지만 다시 위상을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구글은 제미나이 쓰리 통해서 사용자를 이억 명이나 늘렸다고 해요. 그리고 구글이 또 하나 장점이, 구글은 돈 버는 곳들이 많으니까 뭐 광고, 유튜브 검색 등등등 거기서 벌어서 제미나이가 좀 적자 보더라도 계속 투자를 할 수 있는데, 오픈에이아이는 아직까지 예, 진짜 그 챗지피티 하나만 수익 모델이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구글이 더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기는 합니다. 그래도 예, 오픈에이아이가 어, 다음 모델이 제미나이 쓰리보다 더 앞서 있다고 주장은 하고 있거든요. <laughs> 주장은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겠지만, 그래서 다음 모델이 진짜 이 정도 되는지 그거에 향후 향방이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금 에이아이 경쟁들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는데요. 저도 그래서 지피티 구독하다가 제미나이로 지금 넘어갔거든요. 근데 또다시 지피티가 더 나아진다 하면 여기 구독 끊고 저기로 넘어가야 돼서 이제는 막 연구독 이런 거는 생각도 못하겠어요. 일 년 사이에 너무 이렇게 왔다 갔다 많이 합니다. 다음 주에 새로운 모델이 공개될 거라고 하니까 지피티 얼마나 대단한 걸 또 내놓을지 기대가 됩니다. 근데 <laughs> 이런 모델들 나올 때마다 뭔가 점점 일자리가 사라져가는 그런 슬픈 생각도 계속 들기는 하네요.